오늘은 환자 보호자들께서 입원 기간 동안 알아두면 유용한 항생제 내성과 감염을 예방할 수 있는 접촉 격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항생제 내성이란 무엇일까요? 항생제 내성은 원래부터 자연에 존재하고 있던 것으로 항생제를 사용하게 되면 내성을 가진 세균만이 살아남아 퍼지게 됩니다. 입원한 환자들은 치료를 위해 다양한 종류의 항생제를 사용하므로 이러한 내성을 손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주로 사람 간의 접촉, 환자가 사용한 물건 및 주변 환경에 대한 접촉을 통해 전파되므로 내성균의 전파를 막기 위해 격리가 필요할 수 있고, 오늘은 이러한 전파를 막는 접촉 격리의 중요한 수칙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생제 내성균에 감염됐을 경우 균의 종류에 따라 격리병동이나 일반 병동 일 인실로 이동하여 격리를 시작하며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접촉격리 수칙을 살펴보면 접촉을 통한 세균의 전파를 예방하기 위해선 손위생이 중요한데요. 그렇다면 손위생은 언제 해야 하는 걸까요? 식사하기 전, 환자 및 보호자의 개인 위생 후, 환자 및 보호자의 혈액, 체액, 배설물을 접촉한 후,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손위생이 필요합니다. 손위생을 할 때에는 엄지 손가락, 손톱 끝, 손가락 사이, 손바닥, 손등 다섯 부위를 꼼꼼히 십오 초 이상 마찰하여 충분한 시간 동안 씻습니다. 균의 전파를 예방하기 위해서 보호자는 환자를 접촉하기 전 병실 밖에서 손위생을 한 뒤 가운과 장갑을 착용합니다. 보호자는 병실을 나오기 전 장갑과 가운은 의료 폐기물통에 넣습니다. 덧가운은 노란색 오염 세탁물 전용 햄퍼에 넣습니다. 보호자는 병실을 나오기 전 손을 씻습니다. 병실을 나온 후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환자는 가능하면 병실 밖으로의 이동을 자제하지만 불가피한 경우 병실 밖에서 환자용 가운을 착용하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격리병실 생활 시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자가 사용한 식기는 비닐에 담아 정해진 장소에 배출합니다. 환자가 사용한 환자복과 이불 등 직물은 병실 밖으로 가져가지 않고 몸에 닿지 않게 주의하여 병실 내 노란색 오염 세탁물 전용 햄퍼에 넣습니다. 보호자의 짐은 비닐에 보관하여 균 노출을 예방합니다. 환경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으므로 개인 물건은 과적하지 않습니다. 병실 문은 닫아두도록 합니다. 보호자는 병실 바깥 외부 화장실을 사용하고 화장실 사용 전에 변기 커버를 소독제로 닦아 청결하게 사용합니다.
현재 화면의 내용은 병동에 구비된 리플렛을 통해 확인 가능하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접촉 격리를 지키기 위한 병실 생활 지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항생제 내성균은 감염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 않지만 노인이나 면역력이 약한 환자들, 만성질환을 가진 환자들에서 감염을 일으키면 치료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앞에서 말씀드린 접촉을 통한 균의 전파를 막기 위한 주의사항들을 잘 따라주신다면 환자와 보호자, 그리고 다른 환자의 안전까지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